와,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띵이슬라임 신제품 리뷰 시간입니다. 하나 둘씩 모으다 보니까 진짜 이렇게나 신제품이 많았는지 몰랐어요. 다 리뷰를 안 했었던 건데 이제 하나씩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하기 전에 소개부터, 응? 소개부터 할게요. 예, 얜 정이에요. 정이야! 아니야, 내려가. 내려가세요. 자, 다시 하나씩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얀 것부터 리뷰해볼까요? 짠! 이거는 바로 기억하시죠? 기본템입니다. 새 상품은 아니고요. 저번에 리뷰했던 그대로 지금 벌써 리뷰한 지가 꽤나 오래됐는데 아직도 멀쩡하게 잘 살아있길래 네, 한 번 더 리뷰하면 괜찮겠다 싶어서 그래도 꽤나 멀쩡하죠. 아마존 글루로 백 퍼센트 제작한 기본템은 뭔가 저번에도 설명했듯이 뭔가 슬라임이 느낌이 어떨까 싶을 때 이 느낌이지 않을까? 상상했던 그런 느낌을 내고자 기본적이다 해서 기본템으로 이름을 지었는데 반응이 영상을 올려서 그런 건지 네이밍 센스가 좋아서 그랬던 건지 아주 폭발적입니다. 진짜 기본템은 만지면 만질수록 재밌더라고요. 자, 넣을까요? 다 좋은데 글루가 배송이 너무 느려요. 그래서 다 판매되면 좀 입고가 조금 오래 걸릴 기본템이었고요. 짠! 이거랑 이거랑 같이 오는 딸기 크림 레어 치즈. 이거 진짜 크림치즈 같은 질감이라서 그렇게 붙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는 저희 직원들이 만든 거거든요.
기본템은 이름을 제가 지었는데 이거는 직원이 이름을 지었어요. 근데 이름이 찰떡이긴 하더라고요. 크림치즈 느낌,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약간 부드러운 느낌의 촉촉함. 상당히 부드럽죠? 진짜 부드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분 좋으실 촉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딸기볼을 소량 넣어서 이렇게 플레이하라고 넣어준 딸기볼인데요. 말랑말랑거려서 촉감을 딱히 방해하진 않지만 완전 촉감파이신 분들한테는 안 넣는 것을 추천합니다. 근데 진짜 넣어도 생각보다 그렇게 촉감을 방해하지 않아요. 근데 폼폼이니까 실이 풀릴 수도 있으니까. 음. 짠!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면 이거에 대한 이름이 정해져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는 진짜 향을 처음으로 조합을 해봤는데 저도 무슨 향이 들어간지 모르겠거든요? 근데 냄새가 너무 좋아요. 이거 이름을 못 정했다고 하니까 되게 아이디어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많이 참고하고 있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폼볼 이탈이 있네요. 음, 폼볼이 보니까 미세폼, 중간폼, 대왕폼 이렇게 폼 축제를 하고 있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시리얼 리얼 파츠가 들어있고요. 또 sprinkle이 뿌려진 것 같아요. 약간 베이스가 조금 묵직한 느낌이 있습니다. 묵직한. 이렇게 야들야들한 느낌보다 매트한 느낌이 있어요. 글로울이 들어갔기 때문이겠죠? 띵이슬라임 리뷰하는데 남의 리뷰처럼 하고 있지? 요즘엔 제가 제작에 참여를 많이 못하다 보니까 아이디어만 내고 있는데, 어휴, 이거는 실제로 봤을 때 실물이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색깔이 조합이 귀엽거든요. 유니콘이 생각나신다는 분도 있더라고요. 제가 참여한 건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저는 아까 기본템이랑 띵로시. 자, 이거는 과카몰리입니다. 과카몰리. 음, 약간 조금 뭔가 시원스한 풀잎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아보카도 냄새인 것 같기도 하고. 향이 어렵더라고요, 얘가. 근데 질감이 진짜 그 아보카도를 <laughs> 가른 것처럼 질감 표현을 잘했더라고요. 아보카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내가 아보카도를 손으로 만진다면 이런 느낌이겠다 싶을. 과카몰리는 토마토랑 뭐 야채랑 아보카도에 넣어가지고 고구마 샐러드라든지 막 그런 것처럼 부드럽게 만들어서 퍼먹는 샐러드 종류 중에 하나인데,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빨간색과 머시갱이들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아보카도는 만질수록 퐁신해집니다. 질감이 상당히 부드럽다는 건 쥐어짰을 때 이 지문 자국이 아주 디테일하게 남아있는 것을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처음엔 약간 댕댕한 느낌이 있었는데 많이 풀어졌어요.
멜빵. 짠! 메론빵을 줄임말로 멜빵입니다. 저희 수원역점 카운터분이 이름을 붙이셨고요. 다들 웃었지만 결국에 멜빵이 되었다는. 맨 처음에는 얘도 댕댕한데 만지다 보면은 쭉쭉 풀어지거든요. 어이, 얘는 향이 다 있다, 진짜. 쫄깃한데 뭔가 그 스노우 가루들이 들어가가지고 젤라또 같은 느낌도 있어요. 퐁신해져서 그 모양이 꼭 빵처럼 부풀어가지고 멜빵이라는 이름 붙였는데 그딴 거 다 필요 없고 향이 메로나 같은 향이 나는데 지렸습니다. 벌써 오동통통해진 느낌이죠? 되게 빨리 부풀더라고요, 얘는. 별로 안 만져도. 상당히 무게감 있어요. 멜빵? <laughs> 뭔가 야채 호빵 같기도 하고. 메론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은근 메론향 좋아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메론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진짜 이거는 이상하게 빨리 부풀더라고. 다른 거에 비해 플레이를 조금 해도. 다음은 베이스를 살짝 떼주고 이거는요, 그냥 초코로 뭔가 이런 걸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그냥 뭔가 좋아 보이지 않아요? <laughs> 그냥 초코 베이스에 알갱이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바삭바삭 소리 나는 게 저는 이게 좋았어요. 그 약간 베이스가 뭔가 불투명한 초코 같은 이 느낌이 요런 거에 크런치를 가득 넣어서 만지고 싶었는데 그래서 한번 제작을 해봤는데 어, 반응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저랑 통했죠? 어? 갑분싸. 근데 이탈이 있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이 색소가 갈색은 되게 많이 들어가는데 이 색소가 많이 들어가면서 베이스가 조금 변했어요. 그래서 이탈이 없었는데 색소를 넣으니까 이탈이 조금 생기더라고. 향은 코코아 향처럼 진한 코코아 향이 나는데 어, 초코 싫어하시는 분들 많이 없을 테니. 얘는 기포가 차면 손에 붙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 알갱이 이탈이 좀 줄어들더라고요. 초반에는 아- 알갱이 이탈이 좀 있는데 베이스를 좀 더 추가하면 소리는 줄어들지만 좀 더 부드럽게 슬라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재밌다. 슬라임 리뷰 너무 재밌어요. 행복한 시간이야. 다음은 진짜 버터입니다. 진짜 바단가? 이거는요, 제가 정말 기본적인 버터가 이제는 좀 사라졌길래 조금 버터가 보고 싶어서 제작하게 되었어요. 옛날에는 버터가 보기가 되게 쉬웠는데 요즘에는 진짜 기본 버터 베이스라는 그게 좀 없어졌길래 만들게 됐는데 버터 슬라임이니까 버터 향도 넣고 버터 색깔도 넣고 해봤습니다. 그래서 약간 마가린 색깔 같죠?
상당히 가볍고요. 버터 한 덩이. 이래서 버터 베이스가 됐죠? 버터라는 이름이 붙었죠? 근데 요즘엔 버터 베이스 말고도 이렇게 되는 베이스가 많아가지고 음, 입문자분에게 되게 좋은 슬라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건 대용량으로 만지고 싶다. 근데 아쉽게도 소용량밖에 없던데 왜 대용량은 담지 않는 거야? 내가 가서 담아야겠어. 뭔가 감질맛 난다. 다음은 쑥팥떡. 여기에 살짝 원래 팥 색깔이 조금 섞여 있는데 지금 섞인 상태예요. 그게 섞이면서 진짜 쑥스러워지는데, 쑥, 쑥스럽다고? 이거 구매하신 분들이 다 야, 진짜 팥 냄새나! 라고 글을 써주셨더라고요. 맞습니다. 진짜 팥 냄새가 나요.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이거는 약간 조금 단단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부서질 것 같진 않은데 찢어질 수는 있습니다. 저게 떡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베이스 질감은 좀 떡처럼 쫀득쫀득 쫄깃쫄깃한 베이스입니다. 두터운 느낌이 있어요. 오호. 근데 이게 얘도 꽤나 오래됐는데 보관을 잘 해보려고 시원한 곳에 일부러 놓고 했더니 얘도 플레이할 때는 약간 따뜻한 곳에 한 시간 정도 두고 가져왔더니 이게 원래 기존 예측하는 수명보다 조금 오래 가긴 하네. 야, 슬라임도 관리가 필요한가 봐. 아주 까탈스러운 녀석이야.
어, 이 느낌 좋아. 어, 뭔가 퍼먹고 싶은. 짠! 이거를 마지막으로 한 이유가 있어요. 얘가 너무 기본적이어가지고 제가 사실은 이거 영상을 조금 늦게 올렸거든요? 왜 늦게 올렸냐면 전시하자마자 나가버려가지고 저한테 안 왔어요. 그 초창기에 만들었던 샘플밖에 없어요. 그걸로 영상을 찍을 수도 없고 리뷰를 할 수도 없으니까 기다렸는데 진짜 전시하는 순간 계속 나가고 자꾸 이걸 빼놔야 된다는 걸 깜빡하신 거야. 그래갖고 뒤늦게 받았는데 영상을 올리고 나서 다음날 또 품절. 지금 거의 실상 일 위. 다들 귤을 기다리셨군요. 치즈 같다고 하시는 분도 많던데. 오. 너무 느릿느릿 만졌죠? 뭔가 띵러쉬는 뭔가 천천히 만지게 돼. 뭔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 띵러쉬는 맨 처음에 윤기가 잘잘잘 흐르지만 기포가 가득 차면 그때부터는 살짝 매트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냅두면 자연스럽게 돌아와요. 귤 냄새가 은은하게 나고요. 색깔도 귤 주스 색깔입니다. 아, 띵러쉬가 요즘에 대부분 초코인 경우가 많아가지고 한번 다른 색깔 뭐로 만들면 좋을까 하다가 그냥 겨울이니까 귤 좋다 해가지고 주황색으로 제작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야. 어.
음, 얘는 뭔가 두툼해요. 기포찬 느낌 만지면 뭔가 두툼한 느낌이 있어요. 띵로씨는 구매하신 분들도 대부분 후기가 만족도가 높으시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기포 너무 채웠겠다. 최대한 터트리고. 자, 마지막은요. 이거는 이름표도 붙여있지 않습니다. 아직 이름과 뭐 정해진 게 없지만 비주얼도 예쁘고 뭔가 조합이 특이하죠? 음, 향은 뭔가 꽃향 나네. 어, 뭔가 엘사의 드레스? 정말 독특한, 판매, 판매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가져온 겁니다. 오호! 순식간에 섞여버렸어. 자극적이지 않은 크런치 같아요. 섞였을 때 느낌은. 안 돼, 따라오지 마. 늘릴 거라고. 됐다. 미세 폼이 미세 진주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는 화려함입니다.
크런치 알갱이가 있었지만 플레이를 방해하지 않네요, 생각보다. 스티로폼이 완충제 역할을 하나? 아주 청산유수같이 여러분들을 설득하고 있지만 사실 이 슬라임은 판매가 안 될 수도 있는 <laughs> 진짜 샘플로 받은 그냥 점심시간에 시간이 남아서 만든 걸 수도 있는. 음, 역시 기포가 참 좋긴 하는데 그래도 뚝뚝 떨어집니다. 근데 이거는 포미탈이 많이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띵이슬라임 오랜만에 신상들 가, 어? 이거, 야. 아니, 야, 이거 좀 심하잖아. 아니, 아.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띵이슬라임 신상들 꾸역꾸역 모아다가 영상 찍어봤는데요. 어, 유난히 띵이슬라임 영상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대리만족 쩐다고 너무 고맙습니다. 뿌듯해요. 꼭 제가 하나씩 항상 쟁겨뒀다가 이렇게 모아가지고 리뷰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댓글, 댓글, 댓글. 짠! 자, 한번 리뷰해볼까요? 어, 이거는 요즘 띵이 슬라임에 새로 신상으로 나온 거랑 뭐 연구하고 있는 거 <laughs> 이것저것 다 긁어 긁어 저희 집에 있는 걸 가져왔는데요. 어, 이런 리뷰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